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을 보았습니까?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고난도 능히 넉넉하게 승리하는 것을 보았습니까? 그 전과 후가 다른 것이죠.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그 후에 바뀔 수가 있고요. 아무리 좋고 잘 된다 할지라도 그 후에 또한 무너지고 허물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전보다 후가 나아야 될까요? 아니면 전보다 후가 낫지 않아야 될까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그 이전보다 그 이후가 분명히 복이 있고 힘이 있고 은혜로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기와 환난의 순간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보다 그 후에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지금 오늘의 문제와 사건 속에 흔들리고 넘어지고 낙심하지 않고 담대히 겪어내고 견뎌내며 살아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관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무리 악한 시대가 계속되어진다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참된 소망의 꿈을 그리고 믿음을 싹 틔우셨음을 믿고 그 연한 순과 같은 그루터기가 이 땅에 소망이 된 것처럼 주님 우리로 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오직 복음 예수 이름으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역대하 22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주 드라마틱한 전개가 일어날 것이고 참으로 이렇게까지나 이렇게까지나 이 왕가가 왕위가 무너져야만 하느냐라고 생각할 만큼 비참한 일이 계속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람이 좀 잘했으면 싶은 생각인데, 근데 문제는 여호람 이후에 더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한 소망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제목으로 오늘 역대하 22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하시야 왕과 그 왕의 근원이 되는 어머니 아달랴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어머니 모친이 사실은 그 원흉이 되는 것입니다. 그 영향력이 결국 거기에서부터 흘러나와서 그 왕가를 도저히 제대로 세울 수 없을 만큼 흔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자, 역대하 22장 1절로 12절까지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유일하게 유일한 단독 생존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기적적인 사람이고 그 자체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남았는가를 다시 한번 반추해 봐야만 되는데 문제는 2절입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2세라. 어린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을 겪었고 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근본과 그의 중심이 뭐냐면 이게 변화가 안 됩니다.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여러분, 얼마나 무너진 게 왕위가 건 40년씩 유지되던 왕위가 25년, 8년 하면서 이제는 1년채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누굽니까? 아합의 딸이죠. 아달랴죠. 3절입니다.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길로 행하셨으니. 아하시야 혼자 살아남았는데 왜 망했는지를 모르고 그 깨달음이 없는 것은 바로 그 어머니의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이죠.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깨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이 부정적인 영향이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4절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채 1년도 다스리지 못하는데 그 동안도 그 극심한 악을 계속 행한다는 겁니다. 몰락합니다. 이제 5절입니다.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힘도 없으면서 아합을 줄줄 돌아다니며 아합의 이제 사촌형까지 될까요? 이제는 북이스라엘과 완전히 하나가 되는 듯, 그것도 힘없는 그가 참전을 하는 겁니다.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결국 그들은 흥할 수가 없는 거죠. 요람이 아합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만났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게 어떤 거냐면 그냥 자기의 이 백성들도 다스리지 못하는데 어줍지 않게 그 아합의 아들인 요람과 함께 참전을 했고 싸우다가 결국 요람은 또 상처를 입었으니까 그것도 문병 간다고 가다가 누굴 만나냐면 놀랍죠. 이 아합, 북이스라엘 아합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이 아합을 꺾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예후를 그가 만나게 되죠. 아, 이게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 만난 건 8절입니다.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여러분, 죽어야 되는데 근데 뭐는 있습니까? 자기의 이름은 없어요. 누구였습니까? 아버지 여호람의 이름은 왕실에도 가지 않고 분양도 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럼 누굽니까? 여호사밧이죠. 여호사밧의 손자, 여호사밧의 자손이다. 아직까지 그 이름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누구의 길로 가야 됩니까? 과연 계속 아합의 길로 가야 됩니까? 그렇게 길로 가서 왕실에 묘실에 모시지도 못한 자기 아버지 요람을 알면서도 또한 그 아합의 길로 가면서 여호사밧 할아버지의 길로 가지 못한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근데 이 힘으로 지키지 못할 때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입니까? 10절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아합의 딸이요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이 말은 뭡니까? 자기의 아들이 유일한 생존자였고 왕인데 자기 아들이 죽으니까 그 근처에 있는 왕위에 있을 만한 모든 왕자들을 어떻게 해요? 이 아달랴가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왕이 돼버려요. 놀라운 것이죠. 완전 나라가 나라가 아닌 게 되는 것이죠. 무서운 거죠. 무서운 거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악한 길로만 가고 그게 악한 길로 가는 거에서 자식도 누구도 사람도 어떤 친척도 모두 다 자기 눈에 밟히면 다 죽이는 것이죠. 그게 아달랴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11절입니다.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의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여호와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유일한 생존자였던 아하시야와 그리고 또한 유일한 생존자가 될 누굽니까? 요아스. 똑같지만 반대로 열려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과 희망을 하나님께서는 숨겨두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의 왕가를 내가 영원토록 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저버리지 않으시는 거죠. 아무리 아하시야가 악하다고 하더라도 그 아들 중에 요아스를 따로 숨겨둔 겁니다. 여호시야는 유일한 생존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입니까? 아하시야. 죄송합니다. 아하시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깨닫지 못한 사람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달랴는 자식이 죽임 당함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고 도리어 자식을 더 악한 길로 죽음의 길로 내몰았고, 자식이 죽고 나서는 그 있는 다윗의 왕가 전체 왕자들을 다 멸살하고 진멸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왕이 되는 거죠. 그 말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다면 결국 북이스라엘의 왕위로 다 넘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요아스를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시는 겁니다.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계속 연속됩니다. 서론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입니까? 유일한 생존자가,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가 왜 돌이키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까? 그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받은 아하시야가 은혜를 깨닫지 못한 이유로 결과로 단 1년밖에 다스리지 못하고, 그도 어줍잖게 자기 나라도 다스리지 못하면서 힘도 없으면서 그 악한 아합의 길로 가서 그 아합의 아들인 요람과 함께 정복전쟁을 하다가 요람도 당하고 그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자녀 아들까지 아라비아에서 다 죽임을 당하고 유일하게 남은 아하시야도 죽임을 당하는데, 그때 어머니가 생각이 돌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3절에 보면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깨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악의 화신 같아요. 악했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요, 9절에 보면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죠. 왜? 죽임을 당하니까. 그러면서 아하시야의 죽음을 요사밧의 자손이라고 말하죠. 그러면 요사밧의 길로 돌이켜야 된다는 하나님의 사인인데 아달랴는요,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10절입니다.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왕이 돼요. 뒤에 보니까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합의 딸이 유다의 남유다의 여왕이 된다. 그러면 이건 다 북이스라엘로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요아스를 또한 유일한 생존자로 예비해 놓으시는 것입니다. 우린 거기에서 희망을 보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무섭고 너무나도 고민스럽지 않습니까? 도저히 할 수 없는데 한 줄기 빛이 비쳤는데 그 빛조차도 빛을 비추지 못하고 사그러질 때 이제 어둠이 왔는가 싶은데 그 어둠은 너무 대단한 거예요. 사람을 죽이고 자식까지 내어 보내는 그 비장한 어머니, 악의 화신입니다. 그렇게 악으로 이 나라를 다스리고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또한 유일한 빛인 요아스를 예비해 놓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일들, 사건들 모든 것을 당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과거 악한 것에서 선한 것으로 돌이킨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되어야 합니다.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둠의 길로, 그 악의 화신과 같은 아달랴의 길로, 아합의 길로 나아가는 아하시야와 같은 하루살이 1년살이 왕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그 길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복음이 필요해요. 예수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신 대로 우리가 살지 않고 우리가 깨닫지 않고 우리가 돌이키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은 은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시야의 길로, 아달랴의 길로 더 큰 악의 구렁텅이로 스스로를 쏟아 넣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빛을 봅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아스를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여러분 혹시 이번 추석 명절 가운데 너무 절망하셨습니까? 가정 가문 일들 때문에 싸우셨습니까? 갈등했습니까? 우리 가정과 가문에 희망 없다고 생각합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거기에서 구원하시고 먼저 부르셨지 않습니까? 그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우리 현장을, 가정과 가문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요아스 같은 사람으로 쓰임 받으시기를, 하나님 나를 그렇게 써주시기를 간구하는 날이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하시야는 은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저버렸습니다. 그 혹독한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아달랴는 자기의 권세와 권력만을 바라봅니다. 너무나도 악한 시대입니다. 숨어 살지 않으면 목소리 하나 낼 수 없고 입 하나 뻐끗할 수 없는 가운데 하나님의 전에 6년 동안 숨어있는 요아스를 하나님 예비하신 것처럼 우리 현장에 연약하지만 우리 심령들을, 나를, 당신의 제자들을, 백성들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오니 주여 붙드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